네, 이번에는 스토킹 살인 사건을 벌인 김태현 관련 소식입니다. 우발적이었다고 주장은 하고 있는데 범행을 미리 치밀하게 준비한 정황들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송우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23일 오후 5시 7분쯤 김태현이 서울 노원구의 한 상가 지하로 들어갑니다. 흰 가방을 메고 손에는 비닐봉지를 들고 있습니다. 김 씨는 피해자 중 큰딸이 자주 가던 곳으로 알려진 지하 PC방에 15분쯤 머물다 나왔습니다. 세 모녀를 살해하기 직전 포착된 모습입니다. 경찰은 이때 이미 김 씨가 근처의 마트에서 훔친 흉기를 가방이나 비닐봉지에 넣어놓고 있던 걸로 보고 조사 중입니다. 이후 김 씨는 걸어서 5분 거리인 피해자들이 사는 아파트로 갔습니다. 당시 아파트 CCTV 영상에 따르면 김 씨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피해자들이 사는 곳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듯 곧장 10층에 내렸습니다. 이후 물건 배달을 온 것처럼 가장해 집 안으로 들어갔고 작은 딸을 살해했습니다. 밤 10시 반쯤 귀가한 어머니 A씨와 그로부터 20분쯤 뒤 집으로 돌아온 큰딸 역시 살해당했습니다. 김태현이 체포될 당시 상황을 목격한 한 주민은 A씨가 발견 당시 외투를 입은 채 큰 방에 쓰러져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작은 딸을 살해한 뒤 5시간 동안 집안에 숨어있던 김 씨가 A씨가 귀가하자마자 범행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큽니다. 피해자 3명 모두 경동맥이 지나는 목 부분에 치명상을 입은 걸로 전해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김 씨는 세 사람을 해치는 과정에서 자신이 훔쳐온 흉기는 물론 집안에 있던 흉기도 사용한 걸로 파악됐습니다. 범행이 끝난 후 자해를 시도한 김 씨는 경찰 조사에서 갈증이나 냉장고에 있던 물과 우유, 맥주를 마셨다고 진술했습니다. JTBC 송우영입니다.